오픈북이야. 오, 지금 약간 화가 난 것 같은데?
오, 한 번에
선물 받았어요. 레벨 2라고 적혀있죠? 열어볼게요.
저희가 이런 건 처음 해보거든요.
오,
그러면은 간식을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. 기다려.
이제 간식을 숨겨볼게요.
잘 기다리네. 기다려.
완전 숨기고 놓고 있어?
응. 여기에 넣으면은 두 개 먹을 수 있어.
먼지야, 지금 너 시험지를 보면 어떡해.
답을 알려줬다, 아빠가. 오픈북이야.
<laughs>
오픈북 100점 맞아야 돼. 여기는 이렇게 쉽게 해줄게, 먼저. 먹어.
못 찾고 있어. <laughs> 먼지야.
싸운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야. <laughs>
<laughs>
이거 원래 스스로 생각해서 하는 거 맞지?
원래 이렇게 하면 해요?
그냥 잠깐만 지가 알아서 손으로 거든.
어떡해? 아프면 뭐 나와?
목청 자랑하지 마. 너 이거 5분 안에 해결하면 아빠가 간식 통으로 하나 줄게. 하지마.
이렇게 짖는 건 처음 봤어. 먼지 원래 잘 안 짖잖아요. <laughs>
잘했어. 건드려. 건드려, 먼저.
아니면
하나 알려줄까?
하나 샘플 해봐.
하나를 열어봐봐. 아예.
저기 있는데 뭐. 잠깐만, 봐봐, 먼저. 이렇게 하는 거야. 이 선생님이 답을 알려줬어. 야, 지금 아빠 가렸다. 어떻게 해야 될까, 그러면? 그럼 이거부터 할까? 여기 앞에 여기 있는 거?
이거 열려있잖아.
어. 거기 또 있지, 또 있지. 있잖아. 아이고야. 아이고야. 잘 봐, 먼저. 여기 있어. 먼저 정답은 4번이야. 먼저 정답 1, 2, 3, 4. 어이구. 여기.
먹었다. 못 먹었어?
못 먹었어.
어떡해. 열려있는 걸 먹어. 망한 것 같은데.
<laughs> 겁쟁인가 봐. 야, 너 진짜 어떻게 이걸 하나도 못하냐?
오,
오, 그렇지.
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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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4분 20초 만에 <laughs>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서.
그렇지, 그거야. 먼지야, 그거야 바로.
오. 엄마 진짜 기쁘다, 먼지야. 너 상 받은 것 같아.
먼저 20초 남았어. 지금 쟤 동그랗게 서 있는 거는 움직일 줄 알아.
응.
근데 이 오리발바닥을 못 움직이네. 먼저 잘 봐.
그렇지. 어우.
오! 어떡해. <laughs> 짖는 것만 배웠어.
<laughs>
그렇게, 그렇게.
이렇게 포기하지 마, 먼지야. 포기하지 마.
이게 몇 번 하면 알 것 같은데?
먼저 나 네가 1년 짖는 거 오늘 한꺼번에 다 짖은 거 같은데?
<laughs> 본 것 같아.
1년도 뭐야 지금 태어나서 짖은 게 짖은 거 중에 제일 많이 짖었는데?
7분.
근데 걔 짜증나지?
오!
먼저 너 무서워서 그랬지. 그렇지!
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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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네. 이 정도면 처음 보는 거니까 9분 10초 정도 걸렸나 봐.
잘하는 거야? 너무 어렵게는 하지 마.
뭐 어떻게든 이제 먹을 수 있겠지 뭐. 이거 돌려야 돼 먼저.
달라진 거 맞습니까?
머리는 못 쓰네. 적극적이긴 한데.
<laughs> 이제 무서움이 없어졌네.
<laughs>
할 수 있어. 오, 할 수 있어.
먼저 거기 침 장난 아니다 너.
오, 한쪽 발밖에 못 쓰나?
잘한다. 오?
오, 인자하네.
잘하네.
오,
오. 먼저 이제 그냥 아까 했던 대로 가. 아, 다시 올려. 오, 이제 여는 거 알아.
이제 알아.
어, 이제 알아.
근데 반대로 해야 되는데.
더 밀어. <laughs> 바보. <laughs> 어, 그렇지. 얻어 걸렸다. 먹을 수 있다.
떨어졌다.
이제 떨어질 수 있어.
응.
먹을 수 있어.
오, 먹었어, 먹었어, 먹었어.
오. 나중에 우리 집 현관문 열고 나갈지도 몰라. 오.
오, 달라.
지금 약간 화가 난 것 같은데? 야, 2분 15초밖에 안 걸렸다.
오.
머리 쓰면은 꼬리가 내려간다.
먼지야, 너 맨날 머리 안 쓰고 있구나.
아무 생각 없었던 거지. 꼬리가 계속 내려가 있으니까.
<laughs>
아, 잘했다.
오, 잘했어. 이거 합성하지 뭐. <laughs> 아이고, 좋아.
그래.